오늘 뭐 두 시에 누가 상담하러 오기로 했단 말이에요. 상담하러. 근데 이 사람이 과연 어떤 사람일까? 이렇게 궁금할 때 치는 점이 인사점입니다. 이건 많이 써먹을 수가 있겠죠. 많이. 자, 그래서 오늘 두 시에, 두 시에 오기로 했는데, 아니면 네 시에 오기로 했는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해서 작계를 쫙 했습니다. 뭐 타로 카드로 하든 주역 타로 카드로 하든 아니면은 산대점으로 하든 숫자점으로 하든 주사위를 굴리든 적천수를 하든 우리 배운 산대점의 약서법을 하든 어, 자기가 좋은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만 주문을 외우고 경건하게 경건하게 하늘과 내가 소통을 한다, 이런 기분으로 점을 치셔야겠죠. 그래서 점을 딱 쳤는데 뭐가 나왔어요? 수화기제가 나왔어요. 수화기제. 수화기제. 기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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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기는 무슨 기자예요? 이미 기자. 제는 건널제자. 이미 다 건넜다 이런 얘기죠. 다 건넜다. 다 이루어졌다. 다 이루어졌다. 이런 게가 나왔어요. 일단은 좋은 게죠. 뭐 다 완성이 되고 다 이루어지고 이런 게니까. 음. 이런 게에 그 게에 동요를 뽑아보니까 동요가 사효가 동했습니다. 사효. 사효가 동했다. 사효가 동해서 요것이 뭘로 변해요? 요렇게 변해네요. 요렇게 이태택으로 변해죠. 그래서 택화혁이 됐다. 택화혁. 음. 택화혁. 택화혁. 택화혁은 무슨 말이에요? 혁은 혁명하다, 바꾸다 이런 거죠. 어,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을 취한다 하는 게 택화혁이죠. 자, 요거에 우리 호계를 보니까 호계는 이, 삼, 사, 또 상계는 삼, 사, 오 하니까 화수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화, 수, 미제. 이번엔 미제로 바뀌었어요. 미제로. 어. 본계는 수화기제였는데 호계는 화수미제입니다. 미제는 아무것도 이룬 게 없다. 인제부터 이루어야 된다. 자, 나쁜 게지만은 아직 못 건넜다 이거죠. 못 건넜어. 강을 못 건넜어.
그렇지만 계속 강을 건너려고 시도를 하죠. 시도. 계속 시도를 해. 그래서 이게가 딱 나오면, 아, 넌 이제부터 고생 끝 행복 시작이다. 이렇게 말을 해줘도 되겠어요. 왜? 제 밑바닥이니까. 밑바닥에 이제부터 올라갈 일만 남았어. 이 기재는 제일 꼭대기야. 꼭대기니까 내려올 일만 남았어. 이때는 수성을 해야 될 것이고, 이때는 계속해서 창업을 해야 되겠죠. 어, 그죠? 그 다음에 변화 변동 있게 택화역이 나왔다. 이런 게가 나온 거죠. 어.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 자, 상대방의 성격을 예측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어, 용계가, 상대방의 용계가, 이계가 감수죠. 감수. 그러니까 성격이 어떤 사람이에요? 감수는 외유내강, 좋은 말을 표현할 때는 외유내강, 겉으로는 부드럽지만은 속으로는 강한 사람이다. 아, 또 항상 흐르는 사람이죠. 물은 항상 쉬지 않고 흘러요. 물론 고여있는 물도 있지만은 물 속성이 항상 흐르는 사람이에요. 어, 그래서 어, 안으로 굉장히 활동적인 사람이다. 또 이 사람의 성격은 어떤 사람이에요? 물과 같은 성격이야. 속이 안 보여. 속이 안 보이니까 또 물은 어때요? 물은 네모난 데 담으면 네모내지고, 세모난 데 담으면 세모내지고, 동그란 데 담으면 동그래지죠. 그래서 물은 사람과 잘 사귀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상담업이나 고민 같은 걸 잘 받아주는 사람이죠. 잘 받아주는 사람이고, 또 근데 이 사람은 우리 물속은 보이질 않아요. 깜깜해. 그러니까 이 사람의 속은 알 수가 없다. 그래서 나쁘게 말하면 좀 음흉하다, 음흉하다, 또 음험하다. 아, 이렇게 어, 성격을 볼 수가 있겠죠. 어. 자, 그런데 이 사람의 어, 되는 용계의 외호계가, 호계가 어, 요렇게 리화계예요. 리화계, 리화계, 호계가 리화이기 때문에 내부적 성격은 밝다고 예측할 수가 있겠다. 이건 내부적인 거죠. 내부적인 거. 어, 호계는 내부적인 걸 말해요. 상대방의 외모를 그 예측할 때 외모. 외모가 어떤 거예요? 자, 이게 나고 이게 상대방이잖아요. 그러면은 외모는 육감수니까 육감수는 어떤 숫자를 갖고 있어요? 어떤 숫자? 일단 육이라는 숫자를 갖고 있고, 그죠?
예.
일이라는 숫자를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의 남자는 보통 한 요새 한 백칠십은 넘으니까 작은 사람도 있지만은 여자는 백육십 기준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 키는 한 백칠십일에서 백칠십일에서 한 백칠십육 정도 되는 사람이겠다. 외모적으로. 음. 그죠?
또 키는 그렇다 치고 육감수는 육감수는 색깔이 무슨 색깔이에요?
검정이요.
검은색이죠. 흑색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 피부가 좀 까무잡잡하겠다. 까무잡잡하겠다. 아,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겠죠. 음. 자, 상대는 어, 속으로 고지 피부는 검은색 남자. 밑에 써있네요. 어, 여자나 남자나. 어. 자, 상대방은 어떤 사람이겠어요? 일단 뭐 전화 통화를 했으면 남자인지 여자인지 알겠지만은 그냥 뭐 누군가 갈 겁니다 하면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죠. 그럼 육감수는 뭐예요?
중남.
중남이잖아. 중남. 중남. 그러니까 아, 중남 정도 되는 남자가 오겠구나. 모를 때, 성별을 모를 때는 여기까지도 예측이 가능하다. 아. 자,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요? 이게, 이건 나잖아요. 나. 밑에는 호깨는 그 사람이고, 아니 그 용깨는 그 사람이고, 그 사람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얘는 수야. 오행이. 나는 오행이 화야. 수극화를 하네. 수극화. 수극화. 나를 극하는 사람이죠. 어. 그럼 나한테 도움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안 돼요.
또 연인이 왔을 때 극을 한다는 건 어떻게 표현을 해요? 싫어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날 싫어하는 거야. 음. 근데 이건 아직 만나보기 전이니까 싫어하고 좋아하고는 뭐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나를 극하는 사람이다. 그럼 나한테 일단은 도움이 안 되겠네. 도움이 안 되겠네. 어, 그죠? 어. 도움이 안 되겠어요. 음. 이 사람이 나한테 도움이 된다 그러면은 물에 관련된, 수에 관련된 그런 도움이 되겠죠. 어떤 감정적인 도움이 된다든지, 또 수산물 계통으로 도움이 된다든지, 물에 관해서 어떤 도움이 되겠지만 그, 그 물이 나를 극하고 있어. 그, 극하고 있으니까 그게 나한테 도움이 안 된다 이거예요. 도움이 안 된다. 음. 그죠? 자, 이렇게 극을 할 때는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그걸 만나긴 만나야 되는데 영 찜찜해. 응? 또 손님이 와도 내가 싫어하는 진상 손님도 오고 막 그러잖아요.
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뭐를 갖다가 통관을 시켜주면 되겠죠.
목으로.
통관.
네.
요 수극할 적에 요 사이에 목을, 목이 딱 끼게 되면은, 그죠?
목으로 파란 불이나.
수생목, 목생화를 이렇게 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내가 상담자라면은 목에 해당되는 사람을 옆에 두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겠다.